어, 여기 봐봐. 여기 누구야? 여기 누구지? 여기 누구지? 아빠. 여기 누구야?
아빠.
이 사람 누구야? 아니, 이도야, 잘 봐봐.
아빠.
어? 이도야, 이 사람 누구야? 이 사람.
아빠. 아빠.
이 사람 아빠라고? 이 사람은?
아빠.
여기는?
아빠.
이 누구야?
모르는 사람.
여기 <laughs> 나한테 여기가 아빠. 여기 그러니까 이 사람 누구냐고.
<laughs> 혼동이 온다.
진짜. 엄마 어디서 엄마?
아빠.
어? 아빠는?
아빠.
아빠. 할머니. 할머니 어딨지?
아빠.
할머니, 할아버지.
아빠.
할아버지. 우와, 다, 잘 찾았어요. 할아버지 해보세요.
아빠.
아버지. 할머니. 할머니.
아빠.
할머니. 잘했습니다. 짝짝짝짝. <laughs>